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직무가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도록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을 증거하는 삶을 사는 것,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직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의 대사로 오늘 이곳에 보냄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 직무의 가치를 모르고 살아간다면 그리스도인으로서 얻게 될 그 하나님의 영광이 다른 사람에게로 넘어갈 수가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어버려서는 안 됩니다. 교회가 세상에 존재하는 이유는 이 하나님 나라의 예수 그리스도가 생명이요 길이요 진리임을 전하는 것이 교회의 존재 이유인데, 세상에 봉사만 하고 서비스만 하고 정치적인 힘만 키우고 그들을 그리스도께로 인도하지 못한다면 그 허무한 일입니다. 그것을 하되 복음 증거하는 일은 멈춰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복음은 시대와 환경을 초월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시대가 이러니, 환경이 이러니, 사람들이 손가락질하니, 그러니 지금은 잠잠할 때다. 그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생명의 말씀을 가지고 세상 속에 들어가서 우리가 소금된 삶을 살아야 합니다. 내 안에 복음이 살아있어야 되고 그 복음이 증거되어져야만이 이 세상을 변화시킬 수가 있는 것입니다. 복음을 전할 때 얼마나 많은 어려움들이 있겠습니까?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때로 오해도 당하고 때로 따돌림도 당하고, 그러나 오래 참음으로 늘 복음을 전하고 복음을 가르치고 때로는 책망하고 때로는 권면하고 때로는 단속하며 복음을 전하라는 것입니다. 마라톤 완주를 하고 나면 여러분 그 월계관을 그 우승자에게 씌워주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이르렀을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도 의의 면류관을 씌워주실 것입니다. 이것은 사도 바울 같은 사람들에게만 주는 것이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고 우리에게 주어진 그 그리스도인의 직무를 완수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다 동일하게 그 면류관이 주어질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할 수 있습니다. 함께 하시는 주님이 도와주십니다. 함께하는 동역자들이 오늘 여기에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여러분, 오늘 그 주님의 함께하심을 기억하시고 오늘도 우리에게 당한 이 믿음의 경주를 힘써 완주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 나타나실 때에 잘했다 칭찬받으며 의의 면류관, 생명의 면류관을 받아 쓰시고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누리실 수 있는 우리 경산교회 모든 가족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